아래에 있는 표는요, A, B 두 학교 학생들이 똑같이 수학시험을 보고 그 수학시험 점수의 평균을 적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다 적어놨어. 그 다음 요거만 가지고 우리는 A, B 두 학교의 남학생 전체의 평균을 구하고 싶죠. 그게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비어 있잖아. 이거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우선 평균을 어떻게 구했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평균. 우리는 평균을 이렇게 구해요. 이 문제에서는 분모에 뭐가 들어가요? 학생 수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학생 수. 그리고 분자에는 수학 점수의 총합이 들어갈 거예요. 총합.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안 준 게 있어. 뭐 안 줬냐면 학생 수를 안 줬어. 그래서 그거를 문자로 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원래는 학생 수를 주고 다른 걸 물어보는데 얘는 이제 좀 더 어렵게 된 거죠. 자, 그럼 먼저 A 학교에서 남학생을 A명, 여학생을 B명이라고 놔볼게요. 그럼 전체를 구했을 때는 A 플러스 B명을 기준으로 구했겠죠? 다음에 B 학교도 겹치지 않게 남학생 C명, 여학생을 D명. 그럼 전체 평균은 C 플러스 D명 이렇게 분모에 들어갔을 거야. 다음 여학생 전체의 평균도 줬네요. 여기는 B 플러스 D명이 될 거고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요렇게야. 근데 여기는 몇 명이 돼요? A 플러스 C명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방향을 잡을게요. 내가 구하고 싶은 이걸 구하려면 분모에는 우선 A 플러스 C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알겠어. 그리고 분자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남학생 이 둘이 합친 수학 점수의 총합이 들어가야겠죠. 총합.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이렇게 갑니다. 그럼 어쨌든 A 플러스 C가 등장을 했네. 그럼 A, B, C, D를 연립해야 돼. 그럼 그 식을 만들어주는 게 누구냐? 평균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용할 평균들 체크해보면 전체 평균 74, 다음 84, 84 얘를 이용해서 식을 만들게요. 자, 첫 번째 A 학교 전체 평균이 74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잘 보세요. A 더하기 B가 분모일 거야. 그리고 분자에는 A 학교의 남학생의 총합과 여학생의 총합이 필요하죠. 근데 잘 봐. 선생님 아까 식 써놨잖아. 총합이라는 건 어디에 들어있냐면 요렇게 분자에 지금 들어있어요. 여기에 있어요. 그럼 나 얘만 구하고 싶으면 평균이랑 학생수 곱하면 되잖아. 얘네들이 곱하면 총합만 남게 되죠. 그럼 A 학교의 남학생의 수학 점수의 총합은 이렇게 둘이 곱하면 되겠다. 얘도 마찬가지로 곱하면 되겠다. 그럼 그거를 분자에 써주면 71A. 요게 지금 이미 뭐야? 남학생, A 학교의 남학생 수학 점수의 총합이야. 그럼 전체가 되려면 여기다 여학생 수학 점수의 총합을 더하면 되지. 그거는 76B야. 계속 요 원리로 식을 만들 거예요. 그게 뭐가 나와? 74가 나왔대. 그 다음 양쪽에 A 플러스 B를 곱하면 71A 더하기 76B가 될 거고요. A 플러스 B 곱해서 바로 전개할게요. 그럼 74A 더하기 74B가 됩니다.
정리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우변으로 다 이항할 거예요. 그럼 3a 다음 마이너스 2b가 0이 되고, 요거 우선은 필요할 때 바꾸더라도 a로 정리해볼게. 그럼 이때 a가 뭐로 나오냐면 3분의 2b가 되죠. 이항하고 3으로 나눴으니까 하나 됐어. 이런 식으로 만들 건데 그렇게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B학교로 갑니다. B학교로 가면 이제 바로 식 세울 수 있죠. 분모에는 C 플러스 D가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곱하고 곱할 거야. 그러면 81C 더하기 90D 얘가 84가 나왔어요. 그럼 양쪽에 CD를 곱해서 또 전개합니다. 81C 더하기 90D를 하면 84C 더하기 84D가 되죠. 또 우변으로 보내버리자. 그럼 얘는 3C 그리고 마이너스 6D가 될 거고요. 얘는 0이지. 그 다음에 3C는 6D가 되니까 얘도 C로 정리해볼까요? C는 2D가 되겠네요. 자, 하나 남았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예요. 이번에는 여학생 전체의 평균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면 분모는 B 플러스 D가 들어가고, 그래도 문자가 연결돼서 다행이죠. 76B 더하기 90D 얘가 84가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76B 더하기 90D는 B 플러스 D를 곱하면 84B 84D. 자, 정리할 거예요. 정리하면 이번에는 뭐로 정리해볼까? 우리 D를 이쪽으로 보내볼까? 왜냐면 A, C 나왔으니까 D도 한번 해볼게요. D로 바꿔보면 이렇게 넘어오면 6D. 그 다음 얘가 1로 가면은 8B가 되지. 6으로 나눠주면 D가 표현이 돼요. D는 6분의 8이니까 2, 3, 6, 2, 4, 8 해서 요렇게 되겠다. 자, 선생님이 왜 요렇게 했을까? 왜 D를 이렇게 정리했을까요? 어차피 남학생은 있잖아. A 플러스 C, 그러니까 A, C가 필요하거든? 그래서 얘네 둘이 나왔어. 나왔기 때문에 연결을 조금 시켜볼 거야. 아, 그리고 우리 여기 분자도 바꿔볼까요? 분자. 방금 해봤으니까 요 분자도 이제 집어넣고 내가 필요한 거 보면 돼. 분자는 뭐가 들어가면 돼요? 여기 전체 총합이 이렇게 또 71A 더하기 81C 이렇게 들어가면 되지. 자, 보세요. 여기서 A, B, C를 각각 찾기보다는 이런 문제는 이 문자를 하나로 통일해버리면 약분을 시켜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D로 정리한 거야. 왜냐면 여기 앞에서 A가 지금 B로 표현이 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C도 B로 표현이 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D를 얘가 끼고 있지. 근데 D로 정리하면 여기 안에 B가 생겨요. 그치? 그래서 B가 생기기 때문에 D 있지. D를 갖다가 요 D 자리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집어넣으면 C는 2 곱하기 D 자리에 3분의 4b가 들어가요. 그럼 약분하면, 아, 이거 약분 안 되는구나. 그럼 얘는 다시 한번 표현해보면 요건 뭐가 들어갈 수 있어? 3분의 8b라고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는 문자 하나로 통일하고 싶은 거지. 그럼 A가 3분의 2b가 됐으니까 C도 뭘 써야 돼? 요거를 쓰는 게 좋다는 거죠. 문자가 통일되면 다 약분돼. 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이제 넣는 거예요. 자, 분모는요, A 더하기 C예요. 그럼 뭐 더할 거냐면 3분의 2b 더하기 3분의 8b 할 거야. 그럼 분모는 3분의 10b 써버려. 요렇게 써버리고 분자 71a예요. 그럼 71 곱하기 a 자리에 3분의 2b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또 81 곱하기 여기는 3분의 8b 들어가면 돼요. 3분의 8b. 자, 이거 계산하려고 봤는데 분모가 너무 거슬려요. 그래서 전부 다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주세요. 그럼 얘 약분될 거고 얘도 3 약분될 거고 여기도 약분되겠죠. 더하기 기준으로 빼먹지 않게. 자, 그리고 남는 거 보세요. 남는 거는 분모의 10b. 우리 b도 약분해버려도 돼. 분모 분자에 똑같이 b분의 1을 전부 곱하면 얘도 약분돼서 1이 되고 여기도 1이 되고 여기도 1이 돼요. 그럼 남은 것만 계산하면 끝이야. 자, 계산 실수하지 않게 여기에서 10분의 얘는 71 곱하기 2. 선생님 일단 그냥 이렇게 쓸게. 81 곱하기 8 이렇게 있어요. 곱하기 8. 왜 그랬냐면 약분을 좀 더 하게요. 2, 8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셋 다 공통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셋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지. 그래서 2로 한 번 더 약분할게. 그럼 얘 5 되고 얘 1 되고 얘는 4가 되죠. 자, 그러면 거의 다 왔습니다. 얘가 5분의 71 더하기 81에다가 4 곱하면 뭐가 나와요? 324가 될 거고 요것도 더해주면 5분의 이거 더하면 뭐 나와요? 395가 나오죠. 이거 약분돼요. 약분하면 5로 약분하면 5, 7, 35, 5, 9, 45 해서 나왔어. 이렇게 구해야 돼. 너무 어렵지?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뭐가 돼요? 79가 되겠습니다.